안녕하세요. 명쾌한 TSC 윤예람입니다. 우리 이제 벌써 9강을 시작을 했습니다. 정말 끝이 보이고 있는데 그래도 우리 이번 시간 아쉬운 마음 뒤로 하고 집중해서 또 알찬 수업을 해보도록 해요. 자, 이번 시간도 제가 역시나 6부분 문제를 준비를 해봤는데 6부분 중에서 문의 관련된 문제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 중에서도 여러분이 시험 때 맞닥뜨리면 정말 당황할 수 있을 만한 부동산 관련된 문제 준비를 해봤거든요. 이제 이 수업 듣고 나서부터는 여러분 시험 때 부동산 관련 문제가 나왔다. 그때 당황하지 마시고 이것만큼은 꼭 답변하시는 거예요. 아셨죠? 네, 자 그럼 일단 우리 바로 6부분 살짝 살펴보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에 봤으니까 간단하게만 보겠습니다. 자, 6부분은 그림 참고해서 미션 수행하는 롤플레잉 관련된 문제죠. 자, 그리고 주제는 요런 정도 준비가 되어 있고 이 중에서 우리가 해볼 거는 문의 관련된 거 봐보도록 하겠죠. 자, 그 다음에 질문 텍스트가 있는데 이 질문 텍스트가 조금 길기는 하지만 그 안에 상황과 미션이 전부 다 들어있으니까 여러분 집중 잘해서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문항수 3문항이죠. 그리고 준비시간 30초, 답변시간 40초 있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해주세요. 네, 자 그러면은 우리 6부분 공략법도 살짝 또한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6부분 공략법은 이렇게 세 단계로 나누어서 볼 수 있는데 상황 설명과 미션 수행은 반드시 해주셔야 6부분 답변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겠죠. 자, 그 다음에 상황 설명할 때는 여러분 질문을 활용해 주시면 되겠죠. 왜냐하면 상황이 질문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주제별 미션 수행 고정 답변 준비 이건데 이거는 저랑 같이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죠. 자, 이렇게 세 가지 포인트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서 우리 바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네, 자 그러면 텍스트에 집중하시면서 질문 들어갑니다.
你家离学校太远，宿舍又都满了。现在你想在学校附近找房子，请你给附近的房屋中介打电话，跟他们说说你想找什么样的房子，并问问他们是否有合适的房子。
아이고, 길었네요. 그죠, 여러분? 자, 보시면은 길어도 이 안에 다 들어있죠, 여러분. 상황과 미션이 다 들어있는데, 자, 일단 여기까지가 여러분에게 주어진 상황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여러분에게 주어진 미션입니다. 보시면은 你家离学校太远이라고 했는데, 离 기준점 이야기하는 거죠. 당신의 집은 학교로부터 너무 멉니다. 그런데 宿舍又都满了，满了 가득 찼다라는 거죠. 기숙사 또한 가득 찼습니다. 만실이란 뜻이죠. 자, 그 다음에 现在你想지금 당신은 뭐뭐 하고 싶은 거예요. 뭐 하고 싶냐면은 在学校附近 학교 근처에 找房子 방을 구하고 싶은 거죠. 네. 자, 그러면은 그 다음 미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请你给附近的房屋中介打电话。给 그 다음에 打电话 여기에 전화를 걸라는 거겠죠. 그죠? 여기가 뭐 어디예요, 여러분? 附近的 그러면은 근처의 房屋中介 하면은 부동산 중개인이란 뜻입니다. 근처 부동산 중개인에게 전화를 걸어서 跟他们说说 그러면은 그들에게 이야기를 해보세요. 무엇을? 你想找 당신이 어떤 곳을 찾고 싶은지 이 뒤에까지 봐야 되겠죠. 你想找什么样的房子 어떠한 방을 구하고 싶은지를 이야기를 해보세요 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并이 나왔다라는 거는 미션이 하나가 더 있다는 거죠. 问问他们 그들에게 물어보세요. 是否有合适的房子合适的房子라는 거는 적합한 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적합한 방이 있는지 없는지 물어보세요 라고 질문이 나왔죠. 하나씩 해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스텝은 대화를 해야 되는데 전화 걸었으니까 여보세요 하고 인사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전화를 걸었을 때는 제일 먼저 喂您好 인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您那是房屋中介所吗? 그렇죠. 中介所 중개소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당신이 있는 거기, 거기가 라는 뜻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거기가 부동산 중개소입니까? 라고 확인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 속에 들어가야 돼요. 我是韩国大学的学生. 저는 한국대학교의 학생입니다. 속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我想在学校附近找房子. 여러분의 목적까지 그대로 이야기해 주시면서 첫 번째 스텝을 끊어주시면 돼요. 대화를 시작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의 상황 설명이 들어가줘야 됩니다. 여기까지 어렵지 않으시죠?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자, 상황 설명 들어가는데요. 상황 설명은 여러분이 이제 이야기를, 상황 설명이 이제 앞부분에서 이제 조금 들어갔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으로 미션 수행을 해야 됩니다. 사실 상황이 별게 없잖아요. 그죠? 찾고 싶다는 걸 이야기를 했으니까. 자, 이제 바로 미션 수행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부동산이고 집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어떤 걸 원하는지 이야기해 주시면 되는데, 我要 저는 원합니다 라고 이야기해 주시고 원합니다 필요합니다. 地铁站附近的两室一厅的房子라고 했는데 지하철역 근처의 방 두 개 거실 하나짜리 방이라는 뜻입니다. 두 가지가 한꺼번에 들어가 있죠. 표현 기억하세요. 지하철역 근처의 방 두 개 거실 하나짜리 방을 원합니다. 不要 원하지 않아요. 뭘 원하지 않냐면 高楼 높은 층은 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房子面积无所谓，面积라는 건 면적, 크기라는 뜻입니다. 자, 방의 크기는 无所谓, 상관없습니다 라는 표현이에요.
只要干净就行.只要 그 다음에 就行. 이러하기만 하면은 바로 오케이입니다 라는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깨끗하기만 하면 됩니다 라는 표현으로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 세 가지는 사실 여러분 부동산 관련된 표현으로 미리미리 외워두시면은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집니다. 네, 이렇게 몇 가지 정해서 그것만 외우시는 거예요. 다른 거 쓰지 마시고. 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이야기를 했으니까 우리 조금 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여러분이 어떤 방을 원하는지를 이야기를 하고 적합한 방이 있는지를 물어봐야 되는데 사실 이거 한마디면 끝나기 때문에 이거를 한마디 더 물어보도록 할게요. 조금 더 길게. 그래서 역에서 또 방을 구할 때 또 좋은 게 방에 대한 조건뿐만 아니라 가격도 중요하겠죠. 그때 요 표현 꼭 기억을 해주세요. 자, 月租라는 거는 월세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月租最好是 가장 좋기로는 在 그 다음에 之间 나왔는데 이 사이면 좋겠다라는 뜻이에요. 어떤 사이냐면은 50만, 50만 원到60만, 50만 원에서 60만 원까지. 그래서 50만 원에서 60만 원 사이인 것이 가장 좋습니다. 가장 좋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그 다음 미션도 수행을 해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您看 당신이 보기에 有合适的房子吗? 그러면은 이제 적합한 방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죠. 자, 이 표현까지 여러분 잘 기억을 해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스텝으로 가야 될 게 우리가 문의를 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문의하면서 마무리하기 좋은 게 전화번호 있으니까 저에게 연락 주세요 라는 표현이 정말 유용해요. 자, 그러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这是我的电话号码. 간단하죠. 이것은 저의 전화번호입니다. 요즘은 전화하면 번호가 뜨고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하나 기억해 두셨다가 전화든 아니면은 이제 대면에서 이야기하는 것이든 전부 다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유용하게 쓰세요. 자, 그 다음에 您找到了合适的房子. 그러면은 당신이 적합한 방을 찾으시면 就 바로 联系我一下 저에게 연락해 주세요. 저에게 연락해 주세요는 联系我一下라는 표현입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谢谢까지 하시면은 깔끔하게 끝나겠죠. 자, 이렇게 답변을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스텝별로 어떻게 답변 구성되는지 이해되셨을 테니까 중요한 표현들 다시 한번 보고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 자, 꼭 기억하세요. 지하철역 근처에 방 2개, 거실 하나짜리 방을 원합니다 라는 이 표현 꼭 기억하시고요. 갖고 계세요. 그 다음에 크기는 상관이 없는데요. 깨끗하기만 하면 오케이입니다 라는 이 표현도 너무 좋습니다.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자, 월세가 가장 좋기로는 50만 원에서 60만 원 사이입니다 라는 이 표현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당신이 찾게 되시면, 적합한 방을 찾게 되시면은 저에게 연락해 주세요 라는 이 표현까지 부동산 관련해서 이 네 가지 표현만 꼭 암기하고 계시다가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내용이 적지 않았는데 우리 잘 달려왔죠? 네, 자, 이번 시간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네, 마지막 강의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시간에는 7부분 풀어볼 거니까 끝까지 기대해 주세요. 수고 많으셨어요. 大家辛苦了，再见。